사사기 12장입니다. 앞장에서는 사사 입다가 암몬과의 전쟁을 승리로 이끈 사실과 경솔한 서원으로 말미암아 딸의 비극적인 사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12장은 암몬과의 전투에 참여하지 못한 것을 빌미로 에브라임 지파가 불평을 터뜨렸고 이로 말미암아 입다의 길르앗 주민과 에브라임 사이에 처참한 동족 상간의 전투가 벌어지게 되는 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싸움에서 에브라임 지파가 크게 패함으로써 이스라엘은 다시 평온을 되찾게 되는데 12장은 타락과 징계, 회개, 구원의 재타락으로 이어지는 범죄의 악순환과 함께 베들레헴 사사인 입산과 스불론의 출신의 사사인 엘론, 바라돈 출신의 사사 압돈의 출현을 언급하고 있죠. 길르앗과 에브라임 전쟁이 1절에서 7절까지 기록되어 있는데 이 싸움의 근본적인 원인은 에브라임 지파의 지나친 우월감과 교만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기드온 당시에도 비슷한 시기를 제기한 적이 있습니다. 원래 에브라임은 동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형 므낫세보다 더 큰 축복을 야곱과 모세로부터 약속을 받았죠. 창세기 48장, 신명기 33장에 나옵니다. 그러므로 에브라임은 언제나 자신들이 요셉의 자손이며 장자권을 가진 지파로 여겼으며 이번 암몬과의 전쟁에서 자신들이 제외됨으로써 그 승리의 기쁨을 맛보지 못하고 전리품도 챙기지 못한 것에 대해서 불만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진짜 속셈은 작은 지파 출신이며 장녀의 아들인 입다가 계속적인 전쟁에서 승리한 것에 대한 질투심과 우월감 때문이었다고 하죠. 입다는 그들을 불러 도움을 청했지만 구해주려고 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입다와 그의 집을 불태워버리겠다고 협박을 했죠. 더욱이 에브라임 사람들은 길르앗 사람들을 에브라임에서 도망친 자, 즉 이스라엘 공동체에 속하지 않는 자요, 에브라임과 므낫세 한가운데 끼어 라고 말함으로써 심한 모욕감과 수치심을 느끼게 했습니다. 그러나 길르앗 주민은 에브라임이 아닌 므낫세 지파의 후손으로서 에브라임에서 도망치거나 이탈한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이 싸움에서 길르앗 사람들은 크게 이겼고 요단강 나루터 자리를 차지했죠. 그리고 요단강 나루를 건너는 사람에게 십볼렛, 즉 발음케 하였는데 원래 에브라임 지파는 다른 지파 사람들과 같은 언어를 사용했지만 히브리 문자 쉰은 신으로 발음하는 특별한 사투리 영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십볼렛이라고 발음을 하면 에브라임 사람으로 알고 잡아 죽였습니다. 그때 죽은 에브라임 사람의 수가 42,000명이었다고 합니다. 그 후 자신의 영적 행위를 자랑치 않고 끝까지 여호와만의 참된 구원자이심을 믿었던 입다는 6년 동안 사사로 지내다가 길르앗에 있는 한 성읍에 묻혔습니다.
입다 이후에 3명의 사사들이 나오는 것이 8절에서 15절까지 기록입니다. 입다는 사사가 된 후 외부의 침략을 막아내고 내부의 갈등을 제거함으로써 이후 25년 동안 풍요롭고 평화한 때를 맞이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이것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와 같게 비교될 수 있는데 이때에는 전쟁이 없었으므로 혼인잔치가 많이 열렸고 자손이 번성하였다고 기록되어져 있죠. 10절에 입산이 나오는데요. 8절에서 10절까지 입산인데 그는 베들레헴, 유다 베들레헴지 나사렛 서북쪽 11km 스불론 땅의 베들레헴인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그의 출신으로서 딸들을 다른 곳으로 시집보내고 며느리들을 다른 가문에 데려옴으로써 정치적 입지를 다졌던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아버지는 자녀들에게 율법을 읽어줄 수 있게 해주고 직업을 마련해주고 아내나 남편을 구해주어야 한다는 것인데 입산이 죽자 고향인 베들레헴에 묻혔습니다. 엘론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11절에 입산이 죽자 스불론 사람 엘론이 사사가 되어 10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이가 죽자 아얄론, 자음의 엘론과 같은데 거기서 묻혔습니다. 압돈이 13절에서 15절까지 기록이 나옵니다. 압돈은 아말렉 사람의 산지에 있는 에브라임 지파에 속한 비라돈, 즉 세겜에서 남서쪽으로 12km에 있다는데요. 그곳에 비라돈 출신으로 40명의 아들과 30명의 손자가 있었습니다. 그들도 야일의 30명의 아들처럼 나귀를 타고 다녔는데요. 그것은 그들의 신분이 높거나 부자였음을 나타냅니다. 압돈은 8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압돈이 죽자 아말렉 사람의 산지 비라돈에 묻혔습니다. 압돈의 등장으로 여호수아 시대 이후 큰 주목을 받지 못했던 에브라임 지파는 다시 명성을 얻기 시작했는데 이상에 소개된 3명의 사사들은 단지 출생과 가족, 죽음 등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되어 있지만 그들의 활동이 별로 없었고 그들의 삶이 중요하지 않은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전쟁과 내분이 없고 안정과 평화를 유지했음을 간접적으로 알려줄 뿐이죠. 어떤 의미에서 볼 때 오히려 사사들의 정치력과 능력이 탁월했으므로 국가가 안정을 유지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평화의 안정이 영적인 나태를 불러와 다음 장에서부터 시작되는 삼손의 이야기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향락과 방탕에 빠지게 만드는 요인이 되었습니다.